예, 오늘이 칠월 이일 토요일입니다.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삼십 분이 되어갑니다. 예, 이제 한강물도 어, 이제 많이 예, 맑아졌고 쓰레기도 어, 떠내려 오지 않고 있습니다. 이제 평상시 한강이 되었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조과는 음, 총 다섯 마리를 잡았는데 현재 이제 살림망에 들어있는 것은 세 마리, 두 마리는 방생을 해주고, 에, 이렇습니다. 좀 큰 입질이 좀 들어와야 되는데, 에, 씨알이 뭐 그만 그만 합니다. 에, 이번 잠수교가 이제, 에, 넘는 이런 덕분으로, 어, 뭐 이십 킬로그램를 잡은 사람도 어, 있고 또 십 킬로그램를 잡은 사람도 있고, 아무튼 뭐, 에, 좋은 포인트에서 이렇게 하신 분들은, 에, 좋은 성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야, 이제 열두 시까지 큰 입질이 없으면은 이 모기도 뜯고 이래서, 에, 철수를 하려고 합니다. 에, 뭐 이렇게 뭐, 음, 사진을 보여주면은 여기가 어딘가 대충 짐작들 하실 겁니다. 예. 아까 이렇게 촬영 중에, 예? 그냥 초리대가 막 휘청휘청 해가지고 <laughs> 가다가 넘-, 넘어지고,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닐링해서 보니까 한 삼백 정도 되는 장어를 그때, 예, 잡았습니다. 예, 아무튼 이 한강의, 예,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. 예. 예, 오늘 밤에도 즐거운 낚시들 하시기 바랍니다.